안녕하세요.
파이팅!
지금 뒤에 이제 3명이 지켜준다.
가, 가.
다 연결됐나, 휴대폰? 혹시 저 소리가 안 들리지?
네, 예, 들려요.
그건 그래.
그래요? 저는 들리는데, 잠시만요.
아, 들려요?
예.
목소리 안 들리는데?
다시 끊었다가 다시 해볼게요.
수진 씨, 갈게요.
네.
차 온다.
사람
어떡하지? 아이고.
좀 기다렸다가.
응. 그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아. 나 일단 갈게.
어, 그래. 아, Z7이면, 소도 헬멧 맞네.
예, 가볍다 그래서 이걸로 샀습니다.
소도 헬멧에다가 가볍고. 그거 플라스틱 있잖아요, 뒤에 다는 거.
여기 다는 거.
아, 그거 있었어.
아, 플라스틱 뒤쪽에 다는 거.
맞아, 맞아.
근데 뭐 그냥 접착제나 뭐 그런 걸로 붙인다 그러던데.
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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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나무 테이프.
저는 순정파입니다.
아, 예. 목소리가 어쨌든 나 튜닝, 아, 근데 영상 볼 때 튜닝한 줄 알고, 그래서, 그것이 튜닝 하셨구나. 역시 남자다. 이랬는데.
전혀 아니. 오히려 이거 시끄러워가지고 이거 어떡하나 그러고 있어요.
그래서,
머플러가 짧아서 그런지.
연비는 편하고,
응.
<laughs>
그냥 무거워요.
<laughs>
아,
그래도 그때 125보다는 훨씬 편하지 않아요?
응. 아, 네네네네.
바스 오기들.
안 덜덜거려서 좋아요.
그러니까.
음.
기어도 덜 바꿔도 되고.
이제 한 20km 정도 더 가면은 하나 또 쉬는 거 있어. 24km? 대로라서 한 20분 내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. 중간에 한번 쉴래?
경주 가서 쉬면 되지 않을까?
어? 그럼 그렇게 합시다.
아, 아.
두 분은 잠깐 오셨나 보네.
한 세네 번은 온 것 같아요. 예.
어,
근데 난 뭔가 말소리가 잘 안 들려. <laughs> 그래서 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? 하면서 근데 잘 안 들리니까.
아, 소리 올려도 그래요?
응.
시끄러우니까 소리를 줄여든 거 아니야?
점점?
아니야, <laughs> 시끄러우니까. 아니야, 너무 시끄럽진 않아.
이비인후과 가신다니까 이비인후과.
<laughs>
보험 처리했다 보험 처리. 어? 보험 받을 거 하겠다.
호기심이 많으신 것 같아. 저거 왜 저래, 저거 왜 저래. 그래서 오, 오디오 짱.
내가 테스트를 해봐주고 싶어도 이 헬멧은 내 머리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테스트를 못해.
음.
몰라? 오, 빠졌나? 뭐지? 아닌데? 뭔가 치는가 했더니 보니까 턱끈을 안 했구나.
어, 나도 쳤어요, 오빠. <laughs> 이거 안 쉬고 계속 가세요? 아, 아니, 쉬어도 이런 데서 안 쉬고 그냥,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정자나무 있는 그런 데 있잖아요. 아, 응. 그런 데서 쉬지, 막,
나무, 나무.
출발. 오른쪽이지?
잠깐만. 나도 보경사 한번 찍고.
갈까요? 네.
예.
네. 저는
먼저 가세요.
차 타. 차 보내고 가.
왜? 아, 오빠 탑승 안 했네.
아,
내가 그렇게 탑승하라고 얘기해줬는데.
먼저 가셔도 됩니다. 아, 나 웃기다.
금방 쫓아오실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뺏길 수가 없네.
응.
아, 천천히 오세요.
네?
예, 뭐 가다가 만나겠죠. 예.
연락드고 100km 직진이에요?
2km, 2km.
2km요?
예. 저희가 가다가 아니면은 중간에 뭐 빠져 있던지 할게요.
네. 아니요.
예.
그, 나가실 때 언제 오른쪽 나갔다, 왼쪽 나갔다 말씀 주시면 따라.
네.
뒤에 차들이 다 붙어 있어.
천천히 가.
보이겠다. 자, 찾아라, 드래곤볼.
<laughs>
<laughs> 찾아라 드래곤볼. 어.
보입니다. 신경 안 쓰셔도 돼요.
네.
오빠 온네.
네.
<laughs> 알았어.
뒤로 나오고.
배열이 뒤죽박죽 된다. <laughs> 혹시 먼저 가요.
제가 그냥 오른쪽으로 갈게요.
네.
네.
오, 엄마야, 엄마야.
오.
왜 그래, 왜 그래.
넘어질 뻔. 너무 확 꺾었다.
이거 너무 비스듬하게 돼 있어, 이게. 악력 너무 세.
아니, 왜 시동 껐어?
어? 아, 끌려고 끈 게 아니고 팔이 너무, 손이 너무 아파. 아, 앉아보라고. 어, 힘들다.
따뜻할 거예요. 몇 분 앉아 계세요.
아.
여기를 봤는데 블로그에서.
예.
응.
그 땅에 떨어진 건 아니면 괜찮아요.
야, 너무 들어갈까요? 아, 네네네. 신발 벗는 거 아니죠? <laughs> 제일 싫어, 제일 싫어. 제일 싫어. 저희 4명.
음.
카메라
오, 자산. 빨리 얘기해.
<laughs> 해주라.
아니, 네가 나한테 해줘야 된다고?
아니, 이쪽은 이렇게 보고 있는데
거기 갔다 온 데가 언제? 문경 갔다 온 데가 언제지?
문경 관계
요거 타고 말고 그 전에 거 타고.
125 타고.
그럼.
예.
응. 그럼 타고 4월?
4월? 5월?
4월에 갔을 것 같은데? 응. 501호는 아직 멀리 안 갔지?
야, 니도 그 슈퍼커브 타고 무주 갔잖아.
이게 최고다 지금. <laughs> 아, 되게 멋있다.
갈게요. 아, 네. 오빠 괜찮아?
응.
응.
뒤에 차 없으니까 천천히 가.
근데 많이 답답하셨겠지?
<laughs> 아, 우회전. 이제 사람이 자기 속도란 게 있으니까 이 차 안 간다.
그거 비상 깜빡이네. 어?
천천히. 아까 근데 나 주차할 때 조금 힘으로 버티긴 했어.
아까 오빠 뭔가 넘어갈 것처럼 막 그러더라.
어,
약간 방향을 너무
어, 맞아.
급으로 꺾었지. 어. 다행히 안 넘어져가지고. 나였으면 넘어졌을 듯.
그럴지도.
응.
진짜 우리는 다음번에 하면은 다운그레이드를 할지 또 몰라도 업그레이드는 아닌 것 같긴 하다. 엄마야.
와, 이렇게 온다고?
좌회전을 하는데. 가자.
내가 직진 아니었어?
맞아.
저 바이크 뒤에 댈까?
음,
근데 여기는 주차하는 데가 아닌데 그냥 되신 거네?
괜찮아. 그냥 돼.
괜찮아?
어.
뭐 제대로 낮췄다 이거 봐라. 다 끄자 다 깎아내피고.
오, 많이 났네.
500이네. 이거 엑셀 가격.
평균 연비는 점점 오르네.
얼마야?
26.1.
나는 33.7.
<laughs>
내가 짱 아니야?
맞아.
어, 800 넘었다. 오른쪽에 어디로 빠질 거지?
빠지는 게 나을 것 같긴 해. 주유는 어떡할까?
주유는 나는 두 칸 따라서 괜찮은데 오빠는?
난 한 칸 남았어.
아, 그러면 가는 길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디 갈 만한 데가 있어?
가다가 그러면 주유하고, 그러고 좀 더 가다가 빠지자.
그럼 주유소를 얘기해 줄래요?
네.
일단 직진.
좋아. 신호대기 걸렸을 때 찾아봐야 되겠다.
주유소? 나는 오는 길에 막 알뜰 그런 거 있었는데 오빠가 주유소 가자는 얘기를 안 하는 거야. 그래서 주유는 다음에 하려고 하나? 하고 지나왔어.
나도 고민했어.
어, 어,
다음번에 할까 하고. 뭔가 지금 체력적으로 좀 힘들어하고 있으니까 그냥 빨리 갈까.
어, 음. 다음에 나올 때 넣을까, 막 그랬지.
근데 또 다음번에 어딜 갈지 모르니까.
음.
저기 에덴밸리 쪽 가면은
아, 맞아. 그쪽으로 가면은 주유소 가는 게 힘들어.
주유소가 없어. 확실히 내가 훨씬 빨리 닳긴 하네. 연비도 안 좋은데 기름통도 작다 보니.
앞으로 땡길게. 경사가 있어.
그래도 이 왼쪽으로 기울어 있는 건 괜찮아.
음.
오른쪽으로 기우는 게 문제지.
갈게.
네.